안녕하세요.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연구하는 키엄마예요. 오늘은 몸에 좋은 낙지, 묵은지, 감자를 주재로 하여 맛있는 해물 묵은지 감자탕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어요. 해물 묵은지 감자탕은 묵은지의 구수한 맛과 해물의 시원한 맛이 풍요롭게 조화를 이룬 완전 대박 음식이에요. 묵은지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건강식품으로 인정받았어요. 항암 효과, 항산화 작용, 면역 증진, 순환기 개선, 다이어트에 좋고, 또 혈압을 낮춰주고 암을 예방하고 유산균이 풍부하여서 변비와 대장암을 예방합니다. 묵은지를 고기와 같이 섭취하면 지방을 억제해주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돼지 목뼈를 1시간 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고 깨끗하게 씻었어요. 한 서너 번 헹궈주면 좋아요. 깨끗하게 헹궈가지고 끓는 물에 10분 데쳐주겠어요. 그러면 냄새도 없애주고, 깨끗하게 불순물을 제거해주니까 끓는 물에 10분 데쳐주겠어요. 그리고 깨끗하게 이제 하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양념장을 해서 그냥 해도 막바로 해도 되는데 양념장을 해서 조금 재워주면은 더 맛이 들어가서 맛있더라고요. 된장 집에서 담았는데, 2스푼 넣겠어요. 된장, 네, 그리고 고춧가루, 네, 그리고 매실액 좀 넣고요. 네. 그리고 액젓, 조금 넣겠습니다. 2스푼. 네, 후추 조금 넣고요. 마늘, 예, 마늘. 네, 이게 생강물이에요. 조금 냄새를 잡아주려고. 깨소금, 참기름, 네, 그리고 <laughs> 매실액 2스푼 넣고요. 그리고 이게는 맛술, 네, 들깨도 한 스푼 넣어주겠어요. 아침에 들깨 갈았어요. 그리고 파 조금 넣어주고요. 청양고추 넣어줘서, 네, 설탕 같은 건 안 넣었어요. 그래도 양파를 넣으면 설탕 대신해서 맛있게 아주 달짝지근한 양파로 설탕을 대신하겠어요. 양념장을 만들어 가지고 삶아놓은 목뼈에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념장을 부어서 한 3, 40분 두면은 양념이 배어서 고기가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냄새도 생강물도 있고 garlic 있고 다 이렇게 해서 냄새도 제거하고 깨끗하게 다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좀 3, 40분간 재워 놓겠습니다. 네, 묵은지를 한 포기 머리를 카트했어요. 목뼈에다가 묵은지 한 포기 넣고요.
거기다가 감자, 감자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고 또 소화가 잘 되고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이에요. 피부 미용에도 좋고 또 변비, 고혈압, 당뇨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감자를 통해서 우리 건강한 삶을 살게 됩니다. 감자가 좀 작으면 그냥 넣어도 되는데 조금 너무 커서, 그리고 이제 육수를 붓고 깻잎, 고추, 양파, 양파를 듬성듬성 썰어서 넣으면 아주 단맛이 배에 들고 천연 미안 조미료가 됩니다. 그래서 3, 40분 푹 끓여주겠어요. 마지막으로 해물, 낙지, 조개, 꽃게, 새우를 넣고 한 20, 30분 정도 끓여주면 맛있는 해물 묵은지 감자탕이 완성됩니다. 낙지는 필수 아미노산과 타우린이 풍부해서 원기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간의 기능을 좋아지게 독소를 제거해주고요. 칼륨도 풍부해서 고혈압을 예방해줍니다. 또 타우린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내려주고 성인병을 예방해줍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낙지, 꽃게, 새우, 낙지, 새우, 꽃게, 조개 넣고, 깻잎, 몸에 좋은 깻잎, 그리고 들깨도 넣어주고, 홍고추도 네, 파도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 네, 20, 30분 정도 넣고 목뼈와 해물이 어우러져서 맛있는 해물 묵은지 감자탕을 오늘 만들어 봤어요. 예, 맛있는 해물 묵은지 감자탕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아유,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유.
아우,
So refreshing.
아, 너무 시원하네요. 네, 해물 묵은지 감자탕 드디어 완성됐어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해물 묵은지 감자탕 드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